역대하 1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이가 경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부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괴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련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후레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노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곧 회막 앞에 있는 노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없소서. 주께서 나를 땅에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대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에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이천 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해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건은한대은6 0 0세계이요 말은 1 5 0세계이라 이와 같이 햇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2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능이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오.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내가 누구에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양하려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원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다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루색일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네 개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자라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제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르와 보리 이만 고르와 포도주 이만 박과 기름이 만 밭에 줄이다 하였더라 두로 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이 금은 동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청색홍색실과 가는 배로 일을 자라며 또 모든 아로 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주 다윗의 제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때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요빠로 보내리니, 당신은 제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에 모두 153,600명이라 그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3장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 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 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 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잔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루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도 20규빗이라. 순금 600달란트로 입혔으니, 몸무게가 금 50세계리요. 다락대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 날개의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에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음 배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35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성류 백 개를 만들어 사슬을 달았으며 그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